자, 오늘은 저희가 데크 시공과 벽돌 시공을 하기 전에 어떤 작업을 해야 되는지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작업을 벽돌을 지금 저희가 화단을 만들려고 하고 있잖아요.
네.
근데 이 지금 이렇게 땅을 많이 팠습니까?
저희가 벽돌 같은 경우에는 조적을 쌓기 위해서는 줄기초를 해야 되고요.
네. 네. 네.
데크 작업을 하기 위해는 점기초를 해야 합니다.
아, 두 가지 기초 방식이 있네요.
네.
근데 여기는 지금 줄기초입니까?
네, 줄기초를 하기 위해서 지금 벽돌을 쌓아야 될 공간에 다 지금 땅을 파놨어요.
아, 네.
땅을 파놓고 다짐을, 네, 다짐기로 다 다져놓은 상태입니다.
다진기로 다 다졌죠. 이 지점 되게 중요해요. 다진기를 안 다지시면 땅에 계속 주저앉거든요.
네.
그래서 다져야 된다는 거 꼭 중요하다라는 거 하나.
네, 그리고 땅의 틀이 완벽하게 유지가 되어 있어요.
네, <laughs> 맞아요.
예, 이게 쓰러졌다.
그래서 현재 우리 여기 현장에서 우리 못 밟게 하잖아요, 여기 지금.
네, 쓰러졌다? 그러면 다시 다짐 작업을 다시 하고 <laughs> 다시 쌓아 올리는 작업을 또 해야 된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나서 저희가 시멘트 불 때 넣는 게 하나 또 있습니다.
네.
이게 자주 우리가 얘기했던 건데, 이거를 뭐라고 부르죠?
네. 와이어 메쉬라고 하는데 저희가 시멘트를 붓고 나서 와이어 메쉬로 시멘트를 서로 고정을 시켜줘야지 크랙도 안 가고 뭐 부셔지지도 않고 하자가 없다는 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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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멘트를 개는 작업을 하는 곳을 장소에 왔는데요.
네.
이건 다 철물점 가면 구매하실 수 있으세요. 일반 미장용 한일 시멘트, 저희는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요. 건조 시멘트 모르타르라고 써져 있네요.
몰타르라고 돼 있잖아요.
이 고무통에 시멘트 넣고 물 넣고 나서 이거를 이제 저희 처음 돌려보는데, 네.
넣고 돌려보는 거지. <laughs> 처음 돌려봐? 좀 빼가지고 돌려보면 어떻게?
오!
<laughs> 좀 빼가지고 돌려야 돼. 그래서 몇 미터.
튀었다. 아, 돌리는 게 없으면은 삽으로 휘저으시면 돼요.
삽으로. 삽으로.
근데 이 무게가 지금 이게 40kg 무게인데, 그렇죠.
보통 힘든 게 아니야, 이게.
된다는 거?
근데 이게 없다, 연장이. 그러면 공구상에 가면 다 빌려줘. <laughs> 다 빌려줘.
그렇죠.
살 필요 없어.
네. 네.
자, 시멘트를 3포 정도 우리가 집어넣을 건데요. 옆구리를 터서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굳이 세포를 넣을 필요 없이 그냥 여러분들이 이제 집에서 하실 거면은 한 포 넣고 물 조금 넣고 조금 섞으셔가지고 또 섞고 이렇게 하셔야지.
그렇게 하셔도 되지. 예, 예, 예. 그렇지. 저 바닥에다 딱 대고 저 바닥에서부터 다 섞일 수 있도록.
같아요.
근데 여기서는 약간 좀 질게 해야 되거든.
농도를 질게.
약간 질게 해야 용이하게 필 수가 있어. 너무 대면 펴지질 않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 질게 해야 돼.
네, 질게. 이렇게 한 다음에 하루 정도는 굳혀야 되죠?
딱 하루 정도?
딱 하루 정도.
오늘 했으니까 내일 아침에 하셔도. 근데 이것도 날씨에 따라 다르긴 해.
네.
여름에는 좋은데 막 날씨가 점점 이제 떨어진다.
네.
그러면 안 되기도 하고, 그렇지, 춥다.
해가 없고 춥다.
그리고 특히 이제 겨울이 오면서 이게 물이 어느 온도가 된다.
네.
그러면 그땐 작업이 안 돼요.
어느 정도 이제 믹스가 된 것 같네요.
야, 믹서가 거의 다 됐네.
네.
자, 이제 좀 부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짜.
자, 이제 시멘트가 굳기 전에 와이어 메쉬를 이제 넣어야죠.
네, 지금 미리 재단을 규격을 맞춰서 자른 거를 위에 올려놓고 살짝 겹치죠, 두 개가 살짝 겹친 다음에 지금 양쪽 한쪽을 지금 잘라놨기 때문에 이게 약간 휘어서 들어가거든, 원형이라서.
네. 네. 네, 겹쳐야지. 네. 네, 네.
네, 흙손을 가지고 지금 조금씩 저쪽에 보시면 흙손 가지고 좀 넣어주고 있습니다. 깊이 좀 한 중간 정도에 들어갈 수 있도록
표면을 매끄럽게 만들어줘야지.
매끄럽게 다시 수평을 좀 만들어줘야 나중에 조적공들이 기초 잡을 때 편하기 때문에 다시 면을 좀 매끄럽게.
네. 쌓을 때. 네.
자, 전체 원형 하단에 저희가 이제는 계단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이제 조적이 들어가는데 계단을 하기 위해서 흙을 저희가 경사도를 다시 이제 만들었고요. 계단에 들어갈 조적을 위해서 제가 한번 시멘트를 한번 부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여기 시멘트 작업할 때는 약간 그 물을 좀 덜 넣어서 약간 꾸덕꾸덕하게 했어요. 왜냐하면 여기가 경사가 져져 있기 때문에 너무 묽게 해버리면 다 흘러서 넘어버리잖아요. 그래서 약간은 꾸덕꾸덕하게 만들어져서 요거가 형태가 좀 바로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보통은 이제 계단을 저희가 할 거라서 한 두 계단 정도 지금 생겨지는데, 이거 램프 반드시 이렇게 내려가면 어떻겠냐라는 이야기도 있었는데, 뭐든지 디자인할 때는 되게 안전을 저희가 생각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램프가 여기서부터 저까지 길다 라고 하면 경사가 완만하니까 저희가 경사를 할 수 있지만, 이 정도 경사에서 하기에는 겨울철에 사람이 애들이 이렇게 뒤로 넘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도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 계단의 이 폭도 저희는 되게 계단 폭을 넓게 넓게 작업하거든요. 그래서 좀 멋스럽게 덩, 덩, 덩 이렇게 내려갈 수 있도록 그 동선의 패턴을 만들어 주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 약간 흙손에다가 지금 물을 살짝 묻히셨죠? 흙손에다 물을 묻혀서 이렇게 하면 훨씬 더 부드럽게 정리가 됩니다. 예쁘게. 몇 번 이렇게 묻히고 나니까 훨씬 더 잘 되죠? 미장손 작업이.
네, 이번에는 데크재를 이제 깔기 전에 어떤 기초를 해야 되는지 설명해 드리려고 이곳에 왔는데요.
네. 네. 이게 무슨 기초라고 그랬죠?
이제 일단 이거는 전기초를 할 건데 주춧돌을 이용해서 전기초를 할 거예요.
네. 주춧돌. 요것도 저희는 이게 사이가 90mm짜리예요. 요 사이가.
네.
근데 이거보다 120mm짜리도 있습니다. 이렇게 넓은 것도 있어요.
네.
근데 여기는 저희가 90mm짜리를 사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 경기초 들어갈 자리하고 이제 한 1m 50 정도 간격으로 제가 지금 설치하고 있습니다.
90mm짜리. 네. 네. 네.
더 벌어지면 여기서 되게 꿀렁꿀렁해지거든. 그래서 그 간격도 되게 조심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 놓으실 때 보면 우리 전문가들께서 계속 요거를 이렇게 놓는 경우가 있어.
아. 네. 수평을 맞춰야 돼요.
수평도 맞추지만 다지기 위해서, 여기를 더 다지기 위해서, 안 그러면 땅을 지금 막 팠기 때문에 이 주저앉거든.
다지기 위해서. 네. 네.
그래서 그거 하기 위해서 여러 번 이렇게 놓는 작업을 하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자, 이렇게 전기초가 되어지면 그 위에 이제 철제를 가지고 저희가 각간을 가지고 기초를 작업을 할 텐데, 여기에서도 보통 요 아연도금 각간을 저희가 쓰고 있죠.
네. 네.
여기 40에 40짜리 쓰고 있고요.
네.
그 다음 더 중요한 건 요 두께가요.
네.
여기 1.4T가 있고 요거는 몇 T죠? 2T짜리, 요거 두께가 2T짜리를 저기 쓴다. 그러니까 여기가 피스못이 이렇게 바뀔 건데 얇으면 여기가 찢어져.
되게 두꺼운 거였어요.
그래서 목재가 막 당기는 힘이 워낙 세다 보니까 나중에 이게 찢어져 가지고 이게 불량이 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2T 정도는 써야 그런 그 하자를 완전히 좀 잡을 수가 있다.
네. 네. 네.
이제 여기서 보시면 지금 전기초가 들어가 있잖아요.
네.
전기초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전기초에 들어가 있는 이 쇠하고 이 가로되어져 있는 얘가 얘로 이제 수평을 잡는 거예요.
네. 각관? 네.
이 주춧돌 가지고 전체를 수평을 잡으려고 하면은 되게 어려운 작업이에요.
네. 그건 어렵죠. 네.
그래서 주춧돌 놓을 때는 대략 수평만 어느 정도 봐놓고, 지금 요게 길게 나와 있는 얘 있죠.
네. 네.
얘를 가지고 전체 수평 잡을 때 높일까 내필까 하면서 낮출까 하면서 수평을 잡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렇게 한 다음에 요하고 요 상은 지금 한 400 정도 저희가 본 거예요. 요거는 사실은 할 때마다 좀 달라요. 그러니까 요 전체 길이가 얼마에 따라서 꼭 400을 지키려는 게 아니라 좀 더 좁아질 때도 있고, 그래서 살짝 근데 너무 넓어지는 거는 좀 데크재가 꿀렁꿀렁해질 수 있기 때문에 자주 아끼지 말고 이렇게 시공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넓어질 때도 있고.
용접으로 저희가 마감을 좀 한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여기가 지금 저희가 뭐 올릴 자리죠? 여기가 텐트 올릴 자리입니다.
텐트 올릴 자리죠.
텐트가 여기 앞에 하고 저 앞에 작은 텐트가 올라갈 거잖아요.
네.
그래서
근데 저희가 원래 디자인했었던 방향이랑 좀 달라졌어요.
네. 그래서 디자인했던 방향은 원래 산 쪽 방향인데, 이 중앙에 아이들 노는 쪽을 바라보고 그 앞에 불멍하는 게 더 좋겠다 판단이 다시 되어져서 현장에서 그 위치는 저희가 바꿨는데, 어제도 우리 친구들한테 얘기했지만 도면은 어떤 방향과 계획이기 때문에 현장에서 끊임없이 더 좋은 안이 사오면 계속 변환해서 이 현장을 운영하는 것이 어떤 사람이 어떻게 감독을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되게 중요하다.
네.
자, 오늘은 우리가 가든하우스에 대한 기초 잡는 거하고 라인 잡는 것까지 섬세하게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무슨 기초 두 가지 얘기했죠?
네, 전기초와 줄기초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어요.
줄기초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우리 전문가의 어떤 손끝에 떠나는 순간 이 작품들이, 이 하나의 작업의 완성도들이 본인을 나타내어지게 하는 그런 작품들이기 때문에 모든 작업자들이 멋진 연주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정원 현장 스케치 정원친구 이호였습니다.
정원친구 썬!
안녕.
안녕!